주인공처럼 그랜저란 자동차를 만약에
1,020만 원
그랜저 HG.
직접 구입했을 때와 장기 렌탈을 했을 때
맞추셨다 그랬죠? 선수금 1,020만 원 맞췄.
국내 베스트 셀링카 그랜저. 사느냐 빌리느냐. 과연 어떤 게 이득일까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만약에 3년을 기준으로 해보자고요. 보통 우리가 36개월 하잖아요.
여기 뽑고 계신데
예.
뽑고 있는데.
먼지털이 주나요?
네.
먼지털이 주나요?
저것도 드려요. 자동차 개인형. 뭐가 현들의 개인형도 드려요.
<laughs>
자, 봅시다. 지금 나왔나요? 자, 보겠습니다.
네.
자, 현대 그랜저 3.0.
자, 신차부터 그러면 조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먼저 등록비용 포함한 관계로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분으로 예, 기준을 잡았습니다.
네. 서울 특별시. 네.
처음에 선수금을 1,020만 원 정도, 예, 정확하게 1,020만 8천 원
1,020만 원.
예.
정도 납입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36개월 할부, 그리고 월 상환금은 82만 7천 원 정도, 약 82만 7천 원이고,
예.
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보험료는 따로 내야 되고, 본인이.
예, 근데 이 금액 외에 이제 추가로 부담하셔야 될 비용은 연간 2회 자동차세와 그리고 1년에 한 번 보험료가 있습니다.
예.
뭐,
먼지털이 주시고?
아이, 그럼요.
아, 그래도 보험 전문가 나와야 되는데, 보험료가 이제 또 나이에 따라서. 이게 또, 예.
아, 나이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같은 자동차를, 자, 렌트를 했을 때, 장기 렌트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장기 렌트를 동일한 조건으로 했을 때는 보증금 같은 경우에 선납금이라고 하죠.
예. 선납금, 예.
예, 1,020만 원 똑같이 들어가네요.
아, 똑같이 되는군요.
똑같이 들어가네.
예.
아. 자, 1대1.
거기까지 똑같아요. 예.
예, 했을 때 월 렌탈비는 93만 원이 나옵니다.
야, 더 비싼데?
더 비싸네?
비싸죠?
예, 더 비싸죠.
예.
응.
근데 여기에 있어서 고객님께서 많이 혼동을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대여료나 할부금 그걸로만 비교를 했을 때는 장기 렌트가 비싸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예.
하지만 이제 보험료, 자동차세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 종합해 봤을 때는 렌터카가 신차 대비했을 때
아.
비싼데?
자, 그랜저 HG 지금 견적낸 차가 첫 회에 세금이 얼마 나옵니까?
3000cc이기 때문에 약 한 100 몇십만 원 정도인데.
100만 원 넘어요.
100만 원 나와요?
네네.
100만 원 넘어요. 세금 100만 원 넘어요?
세금이?
네네.
아, 100만 원 넘어요.
잠깐.
진짜 중요한 거. 근데 계속 주장한 것이 3년이 지났어요.
야, 가만 있어.
36개월이 지났어.
네.
그 후에는 이제 1,020만 원 돌려받고 차는 돌려주나요?
1,020만 원을 보증금을 찾지 않고 차량을 인수해 가시는 조건이죠.
그냥 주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럼 똑같네요?
예, 동일한 조건입니다.
똑같네, 그러면.
똑같네, 그러면.
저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3년 후에 내 차 되는 건 똑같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 자, 결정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아, 저는 솔직히 결정을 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이건, 이건, 아니.
나는 결정했어.
그렇지만 3년 동안은 이제 허자로 너 이거 빌려 탔니? 그럼, 아, 나 장기 렌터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아, 너무 촌스러운 얘기지.
아니, 빌려 타면 좀 어때요?
뭐야. 아, 싫어.
요즘은 하나 호도 있고요.
네.
렌터카의 장점은 다 긍정입니다.
네.
하허호 다 웃습니다. 예, 일단 그냥 농담 삼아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야, 멘트를 하시네, 진짜로.
허하호, 그냥 이러군요.
하하호호호.